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여러분, 루머에 지치셨죠? 오늘은 믿고 보는 소식만 들고 왔습니다. 파이코어 팀이 단 하루에 두 개의 폭탄글을 올렸습니다. DEX AMM 업데이트, holiday commerce, 이 두 편이 만드는 이중 전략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현황. 순환 공급량 83억 6천만, 하루 3,400계정이 migration 중입니다. 속도는 들쭉날쭉, 하지만 꾸준히 진행되고 있죠. 아직 대기 지갑에는 4,300만 개가 줄을 서 있습니다. 거짓 광고주의 현재 DEX는 testnet일 뿐 mainnet 출시는 아닙니다. 모든 토큰은 파이 중심 pairing, GCV 고정론은 자동 무산됩니다. 가격은 시장이 정한다. 이게 코어팀의 확고한 메시지죠. 도메인 인증 유동성 랭킹으로 먹이사슬 위쪽에선 사기 퇴치, 아래쪽에선 실물 결제로 생태계 확장, 연말 쇼핑에 파이로 결제하면 굿즈 raffle까지 피자 두 판 신화를 우리가 재현합니다. 기술, 유동성, 실용성 세 축이 맞물려 오픈 mainnet으로 직진합니다. 가짜뉴스엔 반응 마세요. 확신을 갖고 채굴 버튼만 지그시 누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이 곧 루머 필터입니다. 지금 눌러두시죠.